최민 씨를 소개합니다. 박수 함성 불 올려주시고.
장장으라 뒤태를 보자, 이오너라 앞태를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뻥 그도 서라 입속을 보자, 앞에 두내 사랑아 포도를 주랴 행도를 주랴 귤병 사탕 배와 나무를 주랴.
이었어!
아, 한 명도 안 쳐다보네.
거기 다시 다시 리플레이.
쪽팔려서 못 오겠다.
거기 내가 가서 뭐라 그러고 올게.
아니 저 뒤에 하여튼 어딜 가도 뒤에는 나도 호래가 씹어갈 동네요.
갑자기 문을 열어. 아이 참.
그래서 내가 이렇게 미친, 미친년 같이 생겼으니 누가 쳐다보이나 하겠으면 그 뒤에 있는 사장님, 회장님, 사모님 좀 내가 돈 달래는 것도 아니고 몸 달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박수 한번 쳐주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눈길만 한번 주시면 안 될까? 예. 그리고 또 제가 또 제일 무서워하는 공연 장소가 요 술집입니다. 내가 쇼하다가 맥주병 대갈통을 여러 번 맞은 경험이 있어가지고 내가 아주 무서워하는 곳 중에 한 명, 한 곳이니까 이건 어디까지나 요 연극의 삼 대 요소, 관객, 배우, 대본, 소설의 구성의 삼 요소, 인물, 사건, 배경, 성폭행의 삼 대 요소, 부킹, 술, 모텔, 육하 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영어로도 바꿀 줄 알아야 돼. Who, when, where, what, how, why. 웃기려고 대본에서 약간 좀 쌍시옷이 들어갔더라도 쌍기역의 경험이 들어갔더라도 이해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해해 주실 분만 박수 한번 주세요. 차렷. 다리는 정렬 정렬 김정렬, 젖은 처지지 말라고 맞들어 졸려주고 머리는 건방 떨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웃길 것을 약속드리면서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경례. 동해물과 백. 오늘은 충신들이 많이 왔구만. 다른 데 가면 박수도 안 쳐요. 그런 놈들은 무식한 놈들이고 나라를 사랑할 줄 모르는 놈들인 게 오늘은 정말 제가 마음이 한결 무겁고 한결 남자의 눈물 한 곡 하겠습니다. 마사지 G 메이저 사장조로 한번 백육십이로 한번 돌려보세요. 사! 아이고 사장님, 자, 뒷동네 욕했던 거 취소할게요. 이렇게 훌륭하신 동네인지 모르고 지가 좀 교양이 떨어지고 배움이 떨어져서 아까 뒷동네 욕했던 거 진짜 취소할게요. 원래 훌륭하신 분들 원래 뒷동네 사는 거예요. 야, 앞동네는 예, 좀 그래요. 그런 게 내가 아까 욕했던 거 사람은 몰라봐서 그런 게 어쨌든 간에 오늘 뭐 솔직히 이런데 뭐 누가 뭐 뭐 결혼 기념일 빼놓고 뭐 진짜 부부 모시고 온 사람 몇 명이나 있것이요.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불륜으로 봐야지. 그런 의미에서 오늘 사장님 저 뒷동네만 술을 많이 먹여서 꼭 성폭행 성공하시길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십 년이고 이십 년은 절대 사모님한테 걸리지 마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로 기도함 나오니 우리 뒤에 있는 사장님 절대 바람피도 안 걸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게.
야, 좀 조용히 해봐봐.
예. 아, 내가 또 이럴 줄 알았다 또 내가. 야, 그런 의미에서 저기 맥주 한 잔 주시면 안 될까요? 여, 여기, 아, 여기.
여기가 중요한.
아, 형님 뒤에 맥주 한 잔만, 이럴 때를 위해서 맥주 한 잔만 줘. 아우, 시원한 맥주 한 잔 먹었으면 소원. 아, 좋죠. 비싸서 그렇지. 좋죠. 아유, 회장님 뭔 소리. 비싼 게 그렇죠. 에이, 내가 어메, 양주 석 달 만에 처음 먹어보네. 아유, 대전에서 마시오. 대전에 칠공팔구에서 두 달 전에 양주 맛보고 지금 처음 먹어보네. 어메, 역시 에스이오유엘 서울은 석디네.
아이, 그만해. 나, 나, 나 또, 그만, 이상한 이야기도 하, 이상한 이야기 하네. 내가 자존심 상하다.
어, 진짜 맛있다. 그래도 오늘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오늘 모든 분들 올 한 해는 정말 잘 되시길 비는 마음으로, 제가 진심으로 비는 마지 않는 마음으로 밥 잘 먹고 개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술 잘 먹고 양식 퍼주고 깨끼 드시고 쌀 퍼주고 술 받고 먹고 사랑 나누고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카드 쓰고 포인트 적립보고 형본 다주권 옆불본 종용냉 이 비틀보니 흥분냉 동을 싼들 비우리까 오줌을 싼들 비우리까 금을 준들 아까우리 은을 준들 아까우리 대한독립 만만세 라이브 만만세 모든 분들 만만세.
제가 뭐라 그랬어요?
그래도 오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노래 한 곡 더 보내드리겠습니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예, A 마이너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노래 할 때 트로트를 할 때는 이 옷을 또 한복에서 이 트로트 의상으로 갈아야 돼야 돼.
제가 뭐라 그래요, 그 상황에.
대한민국 그지들 중에서 유튜브 시청률을 보셨지만 트로트 온다고 트로트 의상으로 갈아입은 년은 나밖에 없습니다.
뭔 말을 하냐고 형. 내가 할 얘기가 없는데.
그 여자들 너무 이쁜 년들은 못 써. 과거 있는 년들은 어느 놈이 손을 타도 다 돼 있어. 나같이 이렇게 못생긴 년이 맛있어. 이쁜 년들은 밑에가 크다. 못생긴 년들은 얼굴이 그래서 그렇지 일단 먹고 나면 맛은 좋다. 이것을 그래서 입이 작고 밑에도 작으면 일석이조. 입은 작은데 밑에가 크면 황당무계. 입은 커도 밑에가 작고 이쁘면 불행 중 다행. 입도 크고 밑에도 크면은 이판 사판 개판 공사판. 네가 왜 거기서
나오나?
아니 아니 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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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의상을 갖추고 좀 시작. 아유 미안. 야, 그거 얼마나 이 의상을 입기 위해서 몸을 맞췄겠어.
몸을 한 게 아니라 왜 그런 저기를
의상이 내게 아니라 저기 저기 저 그 대전에 계신 우리 민지 가수님, 초혼의 주인공 민지 가수님이 딱 세 번만 입고 돌려주라고.
그런 뉘앙스를 왜 풍기냐 이게.
초혼의 주인공 민지 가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가수만 나하고 유방 크기가 똑같아.
제가요?
이 가슴 이 바스트가 딱 어울려.
아니 형님 왜 말을 이렇게 내가 뭐라 그랬는데 형님.
봐봐. 가수 뒤에는 젖이 작아놓은 게 웃지도 않고 보지도 않고 가까이 가서 보여줘야 되겠네. 양주도 주시고 팁도 주신 사장님 올려서 보십시오. 젖은 크기는 작아도 안 처지고 탄력을 잃지 않은 젖. 젖이 크다고 좋은 게 아니거든. 오늘 어쨌든 오늘 네가 왜 거기서 부탁합니다.
아무것도 안 먹는 사람이 그렇다고 그게 체카도 뭐 그것도 뭐 분위기도 아니고
어디야? 집이야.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아 그래? 잠깐 볼랬더니 오늘 피곤했나 보네. 얼른 자. 어 끊어. 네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도 그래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피곤하다 하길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아프던가 걱정도 했는데 너한테 여기서 너한테 부딪히 근데 그래도 그래도 난 너 이런 건 사랑이야. 그래도 그래도 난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차렷 경례.
아이고, 그래도 어쨌든 간에 이 불쌍한 거지, 오간데 없는 거지, 내 세상에 양주는 오늘 처음 먹어봐요. 석 달 만에. 그래도 어쨌든 간에 오늘 좋은 시간 되시라고 우리도 나름대로 가사도 외우고 공부도 하고 그럽니다. 여러분들 그냥 무식하다고 그러지만 여러분들은 혹시라도 죄 지면 어디 가서 조사받아? 경찰서 가죠? 나는 경찰서 안 갑니다. 공수처, 공수처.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 가서 조사를 받습니다. 왜 그러냐? 여러분들은 서민이니까 경찰서로 가. 근데 저 공수처로 가는 사람들은 검사, 판사, 의사, 변호사, 엿장사, 고위공직자 중에서 삼 급 이상, 여기는 공수처로 가 조사를 받습니다. 어쨌든 간에 Attention please, ladies and congratulations, welcome to 저희 추억 만들기 우리 저 아 윤찬, 예, 추억 만들기 칠공팔공, 예, 둔내시장 앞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두촌 두촌 저 시장에 자리 잡고 있는 추억 만들기 칠공팔공 라이브를 찾아오신 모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쉐쉐 딩호와 발디장성 후진다오자처 시직빙 뚱꾸까리 구자이마시다. 아이 조또 맞대부터 사이 가와사키 나가사키 시모노세키 독도는 우리 땅 지리 땅에 옮기는 일본 놈 나쁜 새끼 따봉주스 카니발 페스티벌 퍼드 치미뽕 미미뽕 가스뽕 꾸치뽕 짬뽕 콩카이 파카이 베테랑 밀라노 패션 T H A N K Y O U nice meet you have a good time how do you do thank you. 어떻게 저 남자분들 나 보고 막 따먹고 싶은 생각 안 돼요?
내가 아닌 거래.
<laughs>
뭐가 아니고 이거 내가 맞아.
에?
그냥 너는 그
이왕 거 주던 거 한 잔 먹으니까 반이 기별도 안 나네. 회장님 한 잔만 더 마시면 내가, 내가 오늘 몸 한번 드릴 수 있는데.
그래도 그렇죠. 이야기해봐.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 웃기려고요. 보세요. 남자가 얼찌 나도 쪽팔려 죽고 어떤 사람이 그래요. 야, 나이가 몇 살이냐? 예, 마흔아홉인데요. 안 쪽팔리냐? 그 물어본 놈이 정신 나간 놈이 왜 안 쪽팔리고 있어? 쪽팔려 뒤집었어. 나도 사람인데. 그래도 그래도 다 세트로, 여자는 이 속옷만큼은 세트로 입어야 돼. 그 남자의 흥분 속도가 달라요. 아, 세트 세트. 요걸 보고도 그냥 남자가 흥분이 안 되면 전립선 이상이 있는 걸로 봐야지. 응? 다 세트잖아, 세트. 참.
억수로 끼입었다.
그럼.
우메 사람 다
환불 가능. 만약 돈 받고 외박 나가서 돈도 내줄 수 있다. 맛없어. 환불 가능.
절대 강, 강간 안 당하겠다.
품질 보증. 그리고 항아 당을 요요. 유효기간 비밀번호 이오구팔 이오구팔 몇 번? 별걸 다 외우네. 아이고 지금 이오구팔 언니랑 쎄꼴들이야. 쎄꼴들. 정신 나간 여자들. 연애하고 싶어도 환장한 여자들. 아이고 이거 빨리 벗어야지. 돈 이거 있는 데만 놔둬.
우메
이 두 시간 만에.
아직 열 개 남았대요. 와.
오메 오메 또 있어요. 아이고 참말로.
그만 벗어.
전국의 유튜브 시청자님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또 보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웃기려고 입었습니다. 저러가 안 쪽팔리겠습니까? 예, 최민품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예, 그냥 눈팅하고 탁 지나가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안 누르고 하면 방팅이 된다. 예, 꼭 구독, 좋아요. 그래야 그지 매너지. 이거, 이거 헐치셔 사람 육십 넘어서 이것이. 그럼 노래 한 곡 꾀꼬리 같은 뭐 옹이, 예, 이 플랫으로 받아주세요. 이 플랫으로 옹이 매너.
그만 벗어.
아유, 아직 열 개 남았다.
브라자도 다 내 손으로 만든. 저 뒤에 계신 분들, 아 뒤에는 안 보이네. 어, 매니저 좀 들어봐. 내, 내 코디는 어디 갔어? 코디, 너 옷은 코디가 챙겨야지. 가지, 형님, 가나요? 아니, 말 잘못했네. 형들 내면 롯데캐슬, 온맥주, 하이트, 클라우드, 롯데주가 주식회사, 에테크라운, 농심라면, 주식회사 삼양사, 현대기아 자동차, 모비스, 쌍용자동차, 주식, 엘지 하이마트, 엘지 세탁기, 통돌이, 효성그룹, 삼보컴퓨터, 지오테크, 한국타이어, 주식회사 금호, 주식회사 넥센, 동서식품, 맥심, 한국네슬레, 테이스터스 초이스, 남양유업, 호텔신라, 대한항공, 하나광고, 부고하이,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아이비케 기업은행, 강동구청 후원 아래 추억만들기 라이브, 추억만들기 라이브 칠공팔공에서 보내드렸습니다. 차렷! 최민희 공연 여기서 끝!